자, 이번 수업은 자, 윤동주의 쉽게 쓰여진 시에 대해서 수업해 보겠습니다. 자, 윤동주 하면 당연히 다 알고 있죠. 자, 우리 시인 중에서는 뭐 슈퍼스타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 자, 그래서 윤동주의 경향은 1940년대 저항시인 이렇게 불립니다. 그래서 40년대 저항시인의 대표적 인물이 두 명이 있죠. 한 명이 이육사, 한 명이 윤동주. 근데 이 두 사람의 경향은 좀 다르다. 맞죠? 자, 이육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남성적이고 투쟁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윤동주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여성적이고 부드러움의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두 사람의 경향은 완전히 달라요. 하지만 40년대 저항시인이기 때문에 워낙 출제가 많이 되고 중요한 시인들. 자, 그 윤동주의 대표적인 작품인 쉽게 쓰여진 시. 됐죠? 자, 그러면 여기 해제 부분, 자, 11페이지. 자, 해제 부분은 자, 앞에서와 동일하게 자, 여러분들이 이 문제 풀고 공부할 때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내려오시면은 성격에 보시면은 저항적입니다. 말 그대로 저항적이고, 자, 반성적이라고 되어 있죠? 자, 이 반성에 별표 쳐두시고요. 별표 빵 쳐두시고, 자, 거기다가 적어두세요. 자아성찰입니다. 자아성찰. 자, 윤동주 시에서 반성이다 그러면 자아성찰을 의미합니다. 나를 되돌아보는 거죠. 근데 이게 단순하게 반성으로 끝나진 않아요. 나를 되돌아보고, 나를 되돌아본 끝에 현재 내 자신에 대한 어떤 문제점을 파악하고, 그 다음에 난 앞으로 이렇게 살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동주가 저항시인으로 갈 수 있는 요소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미래지향적이라고 되어 있죠. 당연히 윤동주에게 미래란 당연히 뭡니까? 조국의 광복을 얘기하는 겁니다. 조국이 광복되는 그날, 해방되는 그날을 향해 달려가겠다. 그래서 미래지향적입니다. 우리가 일제강점기 때 시인들을 보면은 미래지향적인 시인도 있고요, 과거지향적인 시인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윤동주나 이육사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미래지향적이야. 왜? 광복의 그날을 향해 달리기 때문에. 그런데 30년대 아주 유명한 시인 중에 한 명인 백석 시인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과거지향적입니다. 그럼 여기서 과거란 일제강점기 이전에 가족과 고향에서 함께 살던 평화로운 그 시절을 꿈꾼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미래냐 과거냐 차이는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는 있죠. 일제강점기가 아닐 때를 원한다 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주제를 보시면은 어두운 시대 현실 속에서의 고뇌와 자기성찰, 자아성찰을 다루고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특징에 보시면은 뭐 1번, 2번 읽어주시고 3번에 별표 하나 쳐주세요. 3번. 자, 자아의 대립과 갈등, 화해의 과정으로 시상을 전개했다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서 나온 자아 두 개가 당연히 뭡니까? 하나는 현실적 자아입니다. 혹은 현상적 자아라고도 불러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내면적 자아 혹은 본질적 자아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이 두 자아가 막 싸우다가 마지막 부분에서는 서로 화해해서 함께 미래를 향해 나가는 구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죠? 자, 밑에 알고 가기에 오시면은 자, 구성이 한번 보세요. 자, 1년에 화자가 처한 상황을 1년에 먼저 제시를 해줍니다. 이 1년에서 시간적 배경, 공간적 배경이 다 드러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2에서 4년에서는 자, 현재 삶에 대한 무기력함과 어떤 회의에 대해서 얘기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5에서 7년에서는 결국 자아성찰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 8에서 10년에서 극복 의지, 이겨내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구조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그 밑에 자, 쌤이 만든 교재 여기 현실적 자아라고 돼 있죠. 현실적 자아 거기 옆이나 위에다가 현상적 자아라고 적어요. 같은 말입니다. 현실적 자아, 현상적 자아 같은 말입니다. 자, 이 작품에서 현실적 자아가 나타나는데 어둠의 이미지야. 당연히 어둠의 이미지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겠어? 부정적 이미지입니다. 그 다음에 얘랑 싸우는 자, 거기 내면적 자아라고 돼 있죠? 거기에 또 하나 적어두시면 본질적 자아입니다. 같은 말이에요. 내면적 자아라고 나올 수도 있고 본질적 자아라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두 자아가 싸우는데 본질적 자아는 당연히 플러스 긍정적 이미지야. 내 마음속에 있는 원래 그 의지적 자아를 얘기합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이 두 자아가 싸우는 과정에서 이제 윤동주가 무엇을 하는가? 자, 여기 칠판 보시면 자아성찰을 하죠. 그 자아성찰의 결과가 부끄러움이야. 윤동주 시에서 자아성찰의 결과물이 부끄러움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흔히 부끄러움의 미학이다라고 불러요. 윤동주 시를. 그래서 아, 나를 현재 내 삶을 되돌아봤더니 너무 부끄럽다는 거야. 너무 부끄러워서 치욕스럽다는 거야. 그런데 여기서 끝나버리면 이건 저항시가 아니죠. 그래서 당연히 뭡니까? 앞으로는 부끄럽게 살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자아가 이제 뭐에? 화해를 해.
우리 싸우면 악수해 그러죠. 악수. 물론 요즘에는 악수 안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화해 악수를 했어요. 이것의 의미가 결국 뭐냐면 나의 부끄러운 자아인 현실적 자아랑 나의 내면적 자아가 서로 화해를 했어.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 현실에 대해서 극복 의지를 가지겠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 현실은 부정적 현실이죠. 구체적인 시대상을 본다면 일제강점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자, 교재 5표 밑에다가 자, 요거를 필기를 해두세요. 화자의 태도 변화입니다. 윤동주 시에서 화자의 태도 변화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워낙 많이 다루기 때문에 괴롭다, 부끄럽다, 이겨내겠다 대체로 이 패턴대로 그려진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 암울한 현실, 일제강점기 암울한 현실에서 무기력하게 살아가요. 이 무기력하게 살아가는 것이 뭡니까? 나약한 지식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지식인이야. 뭐가 잘못됐는지 알아. 이 식민지 현실, 일제의 그 탄압, 잘못된다는 걸 아는데 그 한 명의 지식인이 이 세상을 바꾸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결국은 뭐야? 무기력해지고 절망만 하고 좌절하고 황폐해지는 겁니다. 자, 그렇게 무기력한 삶을 살다가 아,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자기 성찰을 보인다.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뭐가 된다? 자기 성찰을 통해서 부끄럽다라는 부끄러움의 결과물을 만들어내겠죠. 그래서 결국은 마지막에 뭐 하겠다? 두 자아가 화해해서 현실 극복 의지를 가지는 화자의 태도 변화를 보여준다. 됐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거를 필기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됐죠? 자, 그러면 12페이지로 가서 이제 본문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본문 봅시다. 창밖에 밤비가 속살거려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밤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됐어? 그러면 이 밤비가 내리는 것은 일단은 시간적, 이 작품의 시간적 배경도 되고, 그 다음에 암울한 시대 상황을 보여주겠죠. 당연히 암울한 시대 상황 당연히 뭡니까? 일제강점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자성찰의 시간입니다.
자아성찰의 시간. 밤에 비가 추적추적 내릴 때 집에 있어. 대체로 우리는 그때 뭔가 조금 생각을 많이 해요. 센치해지기도 하고. 그래서 자, 여기서 밤비는 시간적 배경이자 암울한 시대, 일제강점기라는 암울한 시대 상황도 보여주면서 화자에게는 자아 성찰의 시간도 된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돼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육첩방은 남의 나라라고 돼 있죠. 자, 여기서 육첩방, 육첩방 공간적 배경입니다. 공간적 배경. 그러면 현재 화자가 있는 곳이 육첩방이라는 거야. 그런데 이 공간적 배경은 어떤 현실의 구속, 억압을 상징을 해요. 자, 왜 현실의 구속과 억압이냐면은 이 육첩방은 일본식 다다미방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본인이 현재 뭐야? 일본 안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유학생의 처지를 보여줍니다. 동경의 유학원 본인의 처지를 보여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됐죠? 자, 그래서 밤비가 속살거리는 이 시간에 본인은 일본에 그 유학을 와서 육첩방이라는 방 안에 있다. 됐죠? 자, 그 다음 이거 좀 어렵습니다. 시인이란 슬픈 천명인 줄 알면서도 한 줄 시를 적어볼까라고 되어 있죠. 천명은 하늘의 명령이야. 하늘의 명령이니까 당연히 뭡니까? 인간이 거부할 수가 없죠. 근데 왜 이것을 슬픈 천명이라고 표현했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왜 한 줄 시를 적어볼까? 자, 이게 크게 의미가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의미는 뭐냐면은, 자, 아까 쌤이 설명한 대로 일제강점기잖아. 이 강점기 현실 속에서 싸워서 이겨서 조국 광복을 되찾아야 되는데 한낱 시인이 글을 적어서 뭘 하겠습니까? 글 하나로 나라를 되찾을 수 있을까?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시인이라는 것이 너무나 무기력하고 나약하게 느껴지는 거야. 근데 나는 뭘로 태어났어? 시인으로 태어났죠. 이해돼? 그래서 결국 뭐야? 시를 쓸 수밖에 없는 본인의 어떤 운명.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됐어? 자, 그래서 그것에 의한 뭐가 있다? 괴로움이 있다라는 겁니다. 나는 나라 뺏긴 이 상황에서 시를 적을 수밖에 없는가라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또 어떻게 볼 수 있냐 하면 어떤 지식인으로서의 소명의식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주로 이제 우리가 소명이다라는 말은 기독교에서 많이 나오는 말인데 윤동주는 독실한 기독교 신자입니다. 자, 그래서 소명의식은 뭐냐? 하늘에서 나에게 주어진 명령 같은 거야. 나는 시인이기 때문에, 즉 지식인이기 때문에 이 현실 속에서도 결국 뭐야? 열심히 글을 적어서 뭔가를 알리고 뭔가를 보여줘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하늘의 명령은 결국 뭐다? 시를 적으라는 거였다라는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시인이란 슬픈 천명인 줄 알면서도 한 줄 시를 적어볼까를 이렇게 두 가지 정도로 우리는 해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땀내와 사랑내 부금이 풍긴 보내주신 학비 봉투를 받아. 당연히 뭡니까? 조선에서 공부하는 아들을 위해서 돈을 보내줬겠죠. 그럼 이건 당연히 뭡니까? 어떤 부모, 가족의 어떤 사랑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됐지? 자, 그 다음에, 자, 그 학비를 받아 나는 일본에서 대학을 다녀요, 윤동주는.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대학 노트를 끼고, 그냥 노트, 공책, 대학 노트를 끼고 늙은 교수의 강의를 들으러 간다는 거야. 그럼 여기서 늙은 교수는 우리나라 사람일까? 일본 사람일까? 일본 사람이겠죠. 일본 교수. 자, 이 늙은 교수는 자, 현실에 안주하는 메마른 지식인, 이렇게 보시면 돼요. 현실에 안주하는 메마른 지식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안주한다라는 건 눌러 앉는다는 거야. 그런데 현실에 안주한다는 표현이 나오면 우리 문학, 우리 시험에서는 100% 부정적 의미입니다. 왜 부정적 의미냐? 문학에서 다루는 세상은 대부분 부정적 현실이에요. 특히 이 작품은 뭐야? 일제강점기 식민지 현실이잖아. 식민지라는 것은 식민지를 만들어가는 그 제국주의 국가도 뭡니까? 나쁜 놈들이죠. 맞지? 자신들의 힘으로 남은 나라를 뺏는 거니까. 근데 교수는 지식인이잖아. 그럼 지식인은 어떻게 해야 돼요? 본인의 나라가 잘못된 행위를 했을 때는 자기 나라도 비판하고 정의를 추구해야 되는 거야. 그런데 이 늙은 교수는 그런 교수가 아니야. 그냥 이론적인 내용만 하나 둘 그냥 읽어주고 공부하는 거야. 그러면 윤동주는 그 수업을 들었을 때 무엇을 느꼈을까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늙은 교수는 이 잘못된 현실을 비판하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이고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메마른 지식인의 상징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 윤동주는 대학 노트를 끼고 나는 그런 교수의 강의나 들으러 간다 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당연히 윤동주도 뭡니까? 현실에 안주하는 모습이죠. 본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유학 가서 우리 조국은 그렇게 민족은 괴로워하는데 나는 부모님이 보내준 학비 봉투를 받아서 일본에서 공부나 한다라는 거야. 현실에 안주하는 모습을 보여줘. 그 다음에 시대 현실과 괴리된 화자의 삶이죠. 괴리라는 것은 동떨어졌다, 분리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래서 윤동주가 현재 느끼는 본인의 삶은 뭡니까? 시대 현실과 괴리된 안주하는 삶을 살고 있다. 당연히 본인의 현재 모습은 부정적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치? 자, 생각해보면 어릴 때 동무들, 내가 어린 시절 동무들 하나 둘 죄다 잃어버렸다라는 거야. 왜 잃어버렸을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여기서는 대체적으로 어떻게 됐어? 일제의 탄압으로 희생되었다 정도로 이해할 수가 있겠죠. 어릴 때 나의 친구들을 하나 둘 잃어버리고 일제의 탄압으로 희생됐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자, 실제로 윤동주의 친구들이 독립운동한 사람도 많고, 그러다가 끌려간 사람, 죽은 사람, 그 다음에 뭐 광복 이후에도 뭐 여러 가지 활동한 사람들 꽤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다시 돌아오면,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무엇을 바라? 나는 무엇을 소망해서 나는 다만 홀로 침전하는 것일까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럼 여기서 나 현실적 자아. 세모 꼭 치세요. 자, 이 작품에서 우리는 현실적 자아와 본질적 자아를 구분하셔야 돼요. 시험에 출제됩니다. 자, 여기서 현실적 자아는 아까 쌤이 뭐라 그랬어? 부정적 의미를 가진다 그랬죠? 여기서 현실적 자아가 뭐야? 현실에 안주하는 본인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나는 뭘 바라? 다만 홀로 침전하는 것일까? 자, 침전은 뭐야? 밑으로 쫙 깔아놓는 거죠. 됐어? 그래서 여기서 다만 홀로 침전하는 것일까? 자, 무기력한 어떤 삶에 대한 회의감입니다. 후회. 난 뭐해? 난 지금 뭐하고 있어? 자, 그래서 이제 뭘로 들어갑니까? 자아성찰로 들어가는 행위겠죠. 침전은 옛날에 유치학 이런 문제로 나온 적이 있어요. 이 작품에서 가장 문학적 시어가 아닌 걸 골라라. 침전이죠? 과학에 나오는 거 밑으로 쫙 깔아놓는 거죠. 그러면 쫙 깔은다는 게 뭐야? 우리 일반적으로 내 삶을 되돌아보고 반성할 때 방방방 뜨지 않죠? 대부분 뭡니까? 좀 더 차분하게 깔아놓은 상태에서 나를 되돌아본단 말이야. 그래서 침전이라는 말을 사용했습니다. 자, 나는 다만 홀로 침전하는 것인가? 자, 그래서 인생은 살기 어렵다는데, 인생은 살기 어렵다는데 시가 이렇게 쉽게 쓰여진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자, 중요하죠. 이렇게 빵 치시고 자아성찰의 결과가 되겠죠. 시가 이렇게 쉽게 쓰여진 것은 부끄럽다. 이 현실에서도 나는 시가 쓰여진다. 아, 부끄럽다. 자아성찰의 결과를 만들어냈죠. 그러면 왜 여기서 윤동주는 부끄러워할까? 자아와 시대, 현실의 괴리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윤동주는 괴로워하는가? 이 양반은 도덕적 순결성을 추구하기 때문이죠. 유명한 말 있죠. 하늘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이라는 시가 있죠. 그래서 본인은 도덕적으로 순결, 완전 무결한 상태를 원하는데 내 삶을 되돌아봤더니 나는 뭐한다? 부끄럽다. 됐죠? 자, 그래서 자, 쉽게 쓰여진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육첩방은 남의 나라, 창밖에 밤비가 속살거리는데 어디서 본 거죠? 어디 있습니까? 여기 나오죠? 창밖에 밤비가 속살거려 육첩방은 남의 나라. 여기는 육첩방은 남의 나라, 창밖에 밤비가 속살거려 살짝 바꿨죠. 이것을 우리가 1년에 반복 변주라고 얘기를 해요. 변주는 살짝 바꾸는 걸 변주라고 얘기를 합니다. 완벽히 새로운 건 아니야. 자, 그래서 현실에 대한 재인식입니다. 재인식. 저기 1년에 나왔던 육첩방의 남의 나라랑 지금 나오는 육첩방의 남의 나라는 화자의 현재 마음 상태가 달라졌어요. 여기서는 계속 무기력하고 괴롭고, 그런데 자아성찰을 했잖아. 그 성찰의 결과로 부끄러움을 찾았잖아. 그래서 다시 한번 현실을 되돌아봤죠. 그럼 이제는 뭐 하겠다? 그래 살지 않겠다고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등불을 밝히겠대요. 극복, 저항, 의지입니다.
부정적 현실, 일제강점기를 극복하겠다는 생각과 일제에 맞서 싸우겠다는 저항 의지를 보여서 어둠을 몰아내겠다. 당연히 뭡니까? 일제강점기죠. 어둠을 몰아내겠다. 이 부정적 현실을 몰아내겠다. 됐어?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시대처럼 올 아침. 자, 아침은 당연히 조국 광복 해방의 그날이겠죠. 그런데 앞에 이런 말이 있어요. 시대처럼 올 아침이다. 자, 우리 아침은 거부한다고 해서 오지 않는 게 아니죠. 우리 어떨 때 보면 아침 안 왔으면 좋겠지. 잠 계속 자고 싶잖아. 그런데 변함없이 아침은 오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의 조국 광복은 뭐한다? 반드시 온다라는 겁니다. 조국 광복은 반드시 온다. 그래서 시대처럼 온다라는 말은 결국 조국 광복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이 사람 뭐라 그랬어? 과거지향적이라 그랬어? 미래지향적이라 그랬어? 미래지향적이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조국 광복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대처럼 올 아침을 기다리는 최후의 나입니다. 자, 여기서 나 동그라미 치시고요. 자, 여기서 나는 결국 뭐야? 내면적 자아죠. 내면적 자아. 그런데 이 내면 자아는 당연히 뭐야? 성찰을 통해 도달한 성숙한 자아입니다. 성찰을 통해 도달한 성숙한 자아. 됐어? 자, 그래서 여기 나랑 여기 나는 달라요. 쟤는 현실적 자아고 얘는 내면적 자아가 된다라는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갑니다. 나는 나에게 작은 손을 내밀었어요. 자, 손을 먼저 내미는 사람이 당연히 뭡니까? 위에 있는 사람이겠죠. 모든 걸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먼저 미안하다 혹은 화해하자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러면 여기서는 결국 나, 얘가 내면적 자아. 그 다음에 여기 나가 현실적 자아. 됐어? 이거 헷갈리고 있습니다. 내신에는. 자, 그래서 나는 나에게 작은 손을 내밀어 눈물과 위안으로 잡은 최초의 악수입니다. 결국 악수했다. 두 자의 화해다.
결국 뭐다? 극복 의지를 보여주면서 시가 마무리됐죠. 앞으로 뭐 하겠다? 더 이상 부끄럽게 살지 않겠다로 끝난 겁니다. 됐어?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창밖에 밤비가 속살거려 화자가 현재 육첩방은 남의 나라 일본에 있는데 밤에 비가 내려요. 그 비는 암울한 시대 현실을 보여주기도 하고 화자가 골똘히 내 삶을 바라보는 자아성찰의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그 속에서 시인이란 슬픈 천명, 운명인 줄 알면서도 한 줄 시를 적어볼까? 나는 시를 쓸 수밖에 없는 운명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이런 조국 현실 속에서도 시나 적어야 되는가? 괴롭다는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지식인으로서 시라도 적어야 된다라는 소명의식도 생각할 수 있다. 됐어? 자, 땀내와 사랑내 포근히 풍긴 학비 봉투를 담아서 대학 노트를 끼고 나는 뭐야? 고작 이 현실에 안주하는 메마른 지식인의 늙은 교수의 강의나 들으러 갈 뿐이다. 아, 현실에 안주하는 나의 괴리된 삶. 우리 민족 동포는 그렇게 고통 속에 몸부림치는데 나는 고작 일본에서 편안히 공부나 하고 있는가. 생각해보니 나의 친구들 하나둘 다 잃어버렸다. 나는 도대체 홀로 무엇을 바라서 침전하는 것일까? 자아성찰에 들어가기 시작했다라는 거겠죠. 누가? 현실적 자아가. 그래서 인생은 살기 어렵다는데 시가 이렇게 쉽게 쓰여진 것은 부끄러운 일이야. 자아성찰의 결과로서 뭘 받았다? 부끄러움을 가져왔다. 그래서 현실에 대한 재인식을 했죠. 남의 나라다. 밤비가 소살거리는데 나는 옛날처럼 안 살겠어. 등불을 밝혀 극복 저항의지를 가져서 일제강점기 부정적 현실을 조금이라도 몰아내며 우리의 광복은 반드시 올 거니까 나는 뭐한다? 기다리고 있겠다. 뭐를 가지고? 극복 의지를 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나가 뭐라 그랬습니까? 성찰을 통해 도달한 성숙한 자아, 내면적 자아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나에게, 헷갈리지 마라 그랬죠? 내면적 자아가 현실적 자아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 그래서 결국 눈물 흘리면서 최초로 두 자는 악수를 했다. 그러면 결국 뭡니까? 현실적 자아도 이제는 무기력하고 부끄럽고 나약하게는 안 살아가겠다. 이 부정적 현실을 이겨내겠다라는 의지를 가지면서 시가 마무리됩니다. 됐죠? 자, 윤동주 씨가 시험에 나온 윤동주 씨의 99%는 비슷한 경향으로 흘러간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자, 아까 제일 처음에 김영란 시를 할 때 말했듯이, 자, 우리 과제가 있습니다. 1등급 잡아주는 이제 독서 과제. 자, 1페이지부터 15페이지까지 전체 세 지문입니다. 세 지문. 자, 지문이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1페이지부터 15페이지까지 세 지문이 있는데, 자, 얘네들을 문단번호 매기시고 중요한 내용, 문제는 당연히 풀어야 되는데 제시문 분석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본인의 힘으로 제시문 분석을 철저하게 해서 연습을 해서 문제를 꼭 푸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동영상 강의 시간에 이 비문학 독서와 관련된 정답을 그때 이제 선생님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 강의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